딸내미 일하러 간다.
다녀오세요.
깍듯하게 인사해주세요.
땡겨오십시오. 돈 많이 벌어오십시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하나, 둘, 셋, 화이팅!
Hold on this way down and tie a rock to the ankles. Mm. When your head's down, I won't break down. Look me in the eyes. Your body's a drowned inside and better they don't come to the surface. Mm. Strictly speaking, it wasn't your fault. Mm, what if things go wrong, babe? You didn't do anything. Betting on my sim unusual, but we don't have much time.
완성. 음, 오늘 리본이 마음에 들고.
Every time.
폰을 드릴게요. 삼성페이를 쓰셔야 하니까요.
네, 뭐 드실 거예요, 선배님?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흔들어주세요. 부메랑은 아니지만 흔들게요. <laughs> 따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Life is dynamite. 아무를, 아무를 대라. 싸그야. 어, 잘 왔다. 어. 어때? 귀요미야? 음, 좋아요. 가봅니다. 파스타 매장.
이걸로 아까 이거 크다고 하셨죠?
네, 이거
삼십이.
낙찰. 뭐라고요?
네, 여름에도 저희 매장은
아, 뭐예요?
돈 버는 사람한테 돈 써야 되는 거 물어봐야 돼요, 지금.
네. <laughs> 그건 누구죠? 앙팡맨.
이럴 때만 자기야.
자, 어디 보자.
자기야, 근데 찌질한 척.
자기야, 근데. <laughs> 너는 지질해.
이모 찌질한 척.
이, 이거 똑같이 해주세요. <laughs> 야호!
초록카드로 결제해.
뭐야? <laughs> 비티에스 춤 한 번만 춰줘. <laughs> 아, 귀여워.
이거는 블레이저고요.
아, 근데 좀 커 보여.
육만 구천 원 결제할게요. 카드 결
대진 따러 왔다가 득템하고 가지요. 크레이프케이크 샀어요.
불가리스와 위너. 불가리스는 사과 맛이 있고 포도 맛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포도 맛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색이 약간 파래진다는 점? 근데 이거 두 개를 섞어야 되는데 우유가 너무 많으면 이 네 개가 멈춰요. 그래서 제가 우유는 한 요 정도 덜어내 볼게요. 아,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자, 뭐야. 그릭 요거트. 커피는 역시 라운지. 승객 한 분이 못 탔어요.
못 탔어요.
왜요? 지금 검색대가 엄청 많이 밀려요. 그쵸? 그리고 또 지연이 많이 돼요. 이유가 뭐예요, 선생님? 지금 어, 남의 신분증을 들고 도용하는 사건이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국토부에서 비상 깜빡깜빡 깜빡깜빡 거리고 있다고요. 나 다른 사람의 신분증을 가지고 오지 마세요.
컨셉이 뭔데? 네. 보면 안.
그러면은 큰일이 나요.
근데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은 진짜 철컹철컹 해야 돼요.
네. 진짜 철컹철컹 해야 돼요.
언니야 맞춰줘.
어? 어? 네, 다이나믹! 비티에스의 다이나믹입니다. 두두두.
야, <laughs>
<laughs> 짠! 범이가 나를 위하여 선물을 들고 와줬어요. 미주랑 이것도 미주라 그 토스트 같은 과자 아시죠?
빵은 해지 주라.
아, 빵은 해지주라.
오케이.
그다음에 다이세!
뚜루뚜뚜 다이제
또 뭐 있는데? 비스켓 미주라는 누구주라?
해지 주라. <laughs>
<laughs> 저기 어디 가요? 우리
저희 지금 김해 연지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연지공원 let's go.
아, 곰피니티라고.
윌슨 안녕. <laughs> 곰피니티. 내 차 이름 땄어요. 곰피니티 윌슨.
야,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제 먹. 와우.
가까우신다고요? 아, 저기요, 찍지 마세요. 너무 이쁘죠?
다 돌려놔.
아, 사람이 많네요. 카페 탱즈 적혀져 있었네.
Like dynamite. Da-na-na-na-na-na-na. Da-na-na-na-na-na-na. Da-na-na-na-na-na-na, yeah. Light it up, dynamite. Da-na-na-na-na-na-na, yeah. Da-na-na-na-na-na-na, yeah.